네, 제가 있는 이곳은 아주 멋진 자연, 나무들이 있는 곳입니다. 이 나무와 닮은 우리 해금 연주자 윤문숙 선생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이 곡과.
<laughs> 어, 고맙습니다.
<laughs> 아, 지금 현재 국립국악원 정악단에 계시는, 예, 해금 연주자신데 정악단에 계신 지가 몇 년 되신 거예요?
<laughs> 음. 음. 아, 삼십, 횟수로는 한 삼십칠 년째 여름입니다.
네. 아, 삼십칠 년째, 서른일곱 번째.
서른일곱 번째 여름. 네.
그러면 대학 졸업하고 바로.
대학 졸업하고 그 해에는 안 뽑았어요.
네.
그 다음에 해.
아.
음.
아, 그럼 거의 뭐 대학 들어가기 전에 한 이십 몇 년보다 훨씬 더 많은 세월, 이제 올해 말에 이제 정년퇴직을 하시게 됐다고 <laughs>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 이렇게 한 직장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있는다는 게 또 평범한 것 같고 누구나 가능한 것 같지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계획을 세우셨던 건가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음. 음.
아니면?
아, 사실은 계획을 세운 거는 없고요.
네.
저는 인생에서 <laughs> 계획을 세울 줄 아는 건 아무것도 없고, 단지 그냥 어려서부터 음악이 좋았고, 특히 그 중에서도 국악이 좋았어요.
네. 음.
근데 아무튼 어쩌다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중학교 삼 학년 때 얼핏 귀로 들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찾아다녔죠.
아, 그러셨군요.
네.
그렇게 시-, 찾아다니다가 국악원을 가게 됐고, 국악원에서 정말 이제 그 꽉 채워서 이제 나오시게 되는 건데, 이제 정년을 앞두고 의미 있는 공연을 하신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음. 음.
어떤 공연인지 먼저 소개해 주세요.
아, 정년 그 삼십육 년 동안 있으면서 독주회도 여러 번, 어, 여러 번 아니고 몇 번은 했고, 그런데 정년을 앞두고 그냥 나가려니 조금 서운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 내가 그동안 어떤 계획도 세울 줄 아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래도 정년하기 전에 한 번은 정도는 나를 좀 아주 작게나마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아주 조그만 연주회를 준비를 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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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어, 공연의 제목은?
음. 아, 윤문숙의 초영입니다.
아, 그럼 초영이 뭐 무슨 뜻이에요?
네. 초영은, 어, 그림자 영자에 뛰어넘을 초, 네, 초월하다.
네. 아, 초월하다. 네. 네.
이 세상의 모든 거를 <laughs> 초월하다는데 실제로 초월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뛰어넘어서. 음. 네, 여기 계신 곳이 또 초월읍이죠.
네.
<laughs> 예, 농담한 겁니다.
<laughs> 그러게요. <laughs> 네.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초영이라는 이름으로도 여러 번, 여러 번 연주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음.
음.
네, 독주회를 몇 번 하면서 어, 그때마다 이제 그 제목은 좀씩 달랐는데 초영이라는 제목으로는 세 번째예요. 네.
아, 네. 그럼 전체 연주회를 사실 우리 윤문숙 선생님이 하는 공연은 제가 예전에 그 하늘, 땅 무슨 그 시리즈가 있었잖아요.
음. 음.
그게 정확하게 뭐였죠?
네, 네. 아, 그거는 그 토속민요에 보면, 어, 사라져가는 토속민요에 보면 뭔가 우리의 뿌리 같은 그런 게 있어서 그 속에서 우리 정악도 모든 게 조금이나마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서 그 토속민요를 발굴, 발굴했다기보다는 발굴해져 있는 거를 무대 작품으로 올리고 그 안에서 뭔가 정악적인 소스를 만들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어서 어, 토속민요 작업을 좀 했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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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그것도 꽤 오래 하셨죠?
한 십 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때도 이제 그 작업에 이제 중심에 있으셨고, 또 이제 최근에는 이런 초영이라는 이름으로 또 제자들과 함께하는 그런 공연도 펼치고 계시고, 또 이곳 경기도 광주에서 조선 정악, 아, 조선풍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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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풍류 정이라는 이름으로, 네.
아, 조선풍류 정. 네, 네.
그것도 제 이름을 조금씩 좀 바꿔오면서 했지만 그것도 이제 십 년, 십일 년째 되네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국악원에 한 삼십칠 년 정도 있으시면서 국악원의 음악은 그대로 지켜가면서 관련된 음악들이 끊임없이 활동을 하신 거네요.
음. 음. 네. 네.
예.
처음에는 한모음 삼중주 해서, 네, 해금, 가야금, 거문고 삼중주단 만들어서 그때는 그 세 가지 악기로 만들어진 음악이 없었어요.
맞아요. 그것도 있죠. 네. 거문고. 음, 맞아요.
그래서 창작곡을 좀 여러 번, 예,
맞아요.
예.
해마다 좀, 네, 친구분, 친구.
친구분들이셨죠, 다. 지금 현직으로 계시는 케이비에스 국악관현악단의 단원 선생님들하고.
K, 네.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
한몸 삼중주단 그것도 했었고, 진짜 여러 가지를 하셨는데.
네. 그건 십 년, 십 년, 십 년 이렇게 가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와중에도 중심에는 항상 이제 국악원이 있었는데, 제가 최근에 어, 우리 윤문숙 선생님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한 <laughs> 공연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음. 네. 음. 네. <laughs> 네.
그게 바로 이제 국립국악원 개원 칠십 주년 정악단 이제 연주회였는데, 어, 삼 일 연속이었죠, 아마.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음.
연속에 영산회상 세 바탕을 연주를 하는데 거기 다 들어 계신 거예요.
음. 음.
세 바탕이 다 한 시간 정도 되는 공연들이잖아요. 그걸 갖다가 다 저렇게 외울 수가 있-, 물론 당연히 외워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가끔은 헷갈리잖아요.
네.
근데 그걸 다 연주 외웠고, 그 심지어 삼 일을 연속해서 출연을 하시는 걸 보고 저게 가능한 일인가.
음. 네, 네.
예, 어떠, 어떠셨나요?
음.
예.
아, 근데 국악원 단원들이면 거의 다 모두 가능해요.
그렇게 해요. 아, 네.
가능하고 영산회상 세바탕 그 정도는 거의 다 외우고 있죠.
음. 네, 자다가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laughs> 어, 조금 헷갈릴 때가 없나요, 혹시?
<laughs> 약간 이제 딴 생각하다가 보면 딴 길로 가기는 하는데 어, 집중해서 하면 못 갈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요, 저는.
음. 아, 네. 음.
네.
아, 네. 그래야지 사실 또 국악원의 단원이 되는 자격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laughs> 음.
저는 이제 이런 여러 작업들을 이렇게 보면서 윤문숙이라는 해금 연주자가 굉장히 조용하면서도 조용함 뒤에 굉장히 분주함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네.
그렇더라고요.
네. 제가 이제 얼마 전만 해도 여기 와서 농사 지으시는 것도 봤었고, 그 이제 어떤 이렇게 자연과 함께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음, 음. <laughs> 네. 음. 음.
음악을 하면서 도움이 되나요? 음악하는데?
어, 저는 고향이 경기도 양평이에요.
네. 네.
어렸을 때는 전기가 없었고, 그때도 보면은 어, 개울가에, 떼약볕인데 개울가에 혼자 앉아 있을 때가 기억으로 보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어, 네.
많아서 거기서 들리는 물소리, 새소리, 바람이 저 멀리서부터 와서 지나가는 바람소리, 이런 것들을 늘 기억하고 여름이면 소나기 쏟아지면서 천둥과 번개가 치는 거를 늘 그걸 두려움 없이 쳐다보면서 아, 저 그냥 즐겼던 것 같아요.
소리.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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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즐겼는데 제가 음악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 소리를 음악 속에서 들으려고 참 애를 썼어요.
음. 음. 네.
근데 어느 날 진짜 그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들려요? <gasps> 그게 한 어느 시점이에요?
그게 고등학교 이제 중삼 때 그 국악고등학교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때부터 미친 듯이 찾아다녔다가 또 이기설 선생님이라는 분을 만나서 또 국악고등학교 가서 해금을 하게 됐고, 해금을 시작하면서부터 기본을 연습하면서 곡을 한 곡씩 한 곡씩 배우면서 그 곡 안에 제가 이, 임의대로 설정을 했었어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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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소리들을 아주 작은 소리서부터 큰 소리까지 설정을 하고 그 소리가 왜 안 들릴까, 그 소리가 들릴까를 계속 고민을 하면서 연습을 했는데 고등학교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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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학생 때 이미. 아, 네.
근데 어느 날 그게 들리더라고요.
고등학생 때예요, 그게?
예, 음이 들리는 게 아니고 그 악기 소리, 아니 그 자연의 소리들이 강약으로 해서 들렸던 것 같아요.
느낌으로. 악기 속에.
음.
아, 그러니까 악기 소리 중에.
네.
아.
그래서 어? 내 악기 소리가 어디 갔는지 그거는 찾아볼 생각은 못했고 그냥 아, 이게 들리는구나. 천둥 소리가 들리고 개울물 소리가 들렸다.
음, 음, 음,
새 소리가 들렸어. 바람 소리가 들렸 이러면서 정말 신이 나게 연습을 했었고 그것이 어느 정도 가고 한 대학교 한 일, 이 학년 때쯤 그때쯤 되니까 없어지더라고요.
음, 음. 왜요?
그 자연의 소리는 없어지고 그냥 음만 남아 있더라고요.
아, 이유가 뭘까요, 그러면?
네. 그러게요. 어, 이제는 그 자연의 소리는 소리라기보다는 내가 이제 음을, 음악을 만드는 한 작업 중에서 그거는 어떠한 제가 어, 어, 빙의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매개체가 된 건가 보네요. 아.
그렇게 갔다가 이제 제정신을 차려서 돌아온 것이 아닐까?
아. 그러니까 자연의 힘을 빌어서 음을 찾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음, 음. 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지금 막 물소리 들리잖아요.
음, 음. 네, 네.
이 물소리 속에서도 간혹 음악이 혹시 들리나요? 이렇게 연상이 되거나?
아, 가끔, 가끔 환청을 들어요.
여기 오시면? 네. 아, 환청처럼.
해금 소리, 해금 소리가 들려요.
음. 아.
그리고 참 연습하면서 또 한 가지 놀랐던 점은
네.
한참 안 돼서 어떠한 거를 지점을 해결할 때까지 연습을 집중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게 하나 해결이 되는 순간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음. 음. 음.
빛이 환하게 보이면서 나 혼자만 있어요.
음. 나 혼자만의 것으로. 아.
그래서 아, 이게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이런 뜻이었나 보다.
아, 네.
그러, 그거를 한번 겪고 나면 그다음부터 그거는 잘 안 틀려요.
음.
그게 완전 오- 오로지 내 것이 됐을 때, 음, 음, 네.
예. 물론 저는 이제 경험해 보지 않은 거지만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거를 한 대여섯 번 경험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어떤 건지는 짐작이 가요. 겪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진짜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사실 이렇게 이제 정악을 뭐 영산회상 세바탕을 언제라도 할 수 있다.
네, 네, 네. 음, 음, 음.
이 가정에는 사실 그게 어떤 기술적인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예, 결국은 그 음악이 가지고 있는, 물론 어떤 그 토속민요를 가지고도 작업을 하시고 창작곡도 하셨지만은 그 기반에는 정악에 대한 매력이 없으면은 여기까지 오지 못했지 않았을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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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그래서 어, 과연 특히 해금으로 정악할 때는 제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정말 지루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음, 음. 네.
특히 해금 하나로만 하면, 물론 이제 대금이나 피리나 쫙쫙 그 정악 연주할 때는 정말 힘도 있고 어, 굉장히 멋있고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어, 여러 악기 중에서도 해금은 유난히 여리고 특히 굉장히 가늘게, 특히 상령산 같은 거는 어, 정말 해금으로 듣는 게 참 저는 어렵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 음악이 가진 미학이 도대체 무엇일까?
네. 음, 음, 음. 음, 음. 네. 음, 음. 어렵죠. 음. 음.
제가 볼 때 미학보다는 좀 더 철학에 <laughs> 가까울 것 같은데, 그, 어, 해금으로 연주하는 정악의 가장 큰 매력은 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음. 해금으로 정악을 연주했을 때 정말 일반인이 듣거나 누군가가 들었을 때는 아, 정말 재미없다? 재미없다가 아니라 사실은 그게 모든 음악의 기본이고 정악이라면 모든 음악의 기본이면서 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음,
처음 대할 때부터 좋았으니까.
음,
그런데 해금으로 연주를 하려다 보니까 연결도 안 되고 음악 흐름도 모르겠고
음, 음, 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참 많이 했었는데 그냥 나만의 정악을 하자, 나만의 음악을 하자 하다 보니 우리 음악에는 관악기는 숨을 쉬어야 되고 현악기는 끄 하고 나면 음이 지속이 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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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 부분을 해금은 늘 호흡을 하면서도 연결을 시켜주고 중화를 시켜주고 관악기와 현악기와의 중, 중화를 시켜주는 정, 중간 역할을 해주는데 그것 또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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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간을 이어줘야 되죠. 음,
그 안에서 우리 음악이 가지고 있는 그 시김새가 특, 특이하잖아요.
음, 네네.
흘려내린다든지 흘려 올린, 끌어올린다든지 또 작은 시김새라든지 이것을 끊어지지 않으면서 해금으로 연결을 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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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말 쉽지가 않은데 그 부분을 하나하나 해결하면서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예. 음, 네.
그리고 이제 보면 정악은 저 설악산이나 지리산 큰 우주를 봤을 때 그냥 우주를 봤- 그 우주 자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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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느껴지지 않지만 그 우주 자체야. 그렇지만 그 속에 들어가면 온갖 아기자기한 굉장한 것들이 많잖아요.
음, 음, 음.
사실은 저는 정악은 늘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네. 보이진 않지만 우주다.
네, 네, 네,
우주를 연주하고 있는 거고, 연주함으로써 우주를 체험하게 되는, 아, 굉장히 멋진 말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요즘 이제 그 제자들도 많이 가르치고 계신데, 이런 정악을 이제 우주를 경험한 우리 선생님이, 선생님은 우주를 경험했지만 이거를 전달하는 건 또 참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네, 음, 음. 네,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떤 게 가장 어려운가요? 어떤 점에서?
어, 그, 이 친구들이 어려서부터 서양 음악을 오선보로 놓고 공부를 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리고 학교를, 국악을 전공하는 학교를 가서도 오선보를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아, 이, 이 교육은 좀 잘못됐다.
음.
처음부터 전간부로 보고 훈련을 시켰으면 이럴 정도는 이렇게 힘들어하지는 않을 것을.
음. 음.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 우리 음악은 우리 말이 근본이다.
음.
우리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면 음, 이 음악을 절대로 해결할 수 없다.
음. 그렇죠. 음.
그러면서 작은 한음 한음은 우리 말의 글자 하나하나, 그 다음에 한, 어, 한 프레이즈, 짧은 프레이즈가 있고 긴 프레이즈가 있고 하나의 단어, 그것이 모여서 한 문장이 되고, 그래서 아주 자, 작은 한 곡은 산문이다 생각을 하고 긴 곡은 장편 소설이다 생각하고 있는 애가 거기다 이야기를 좀 붙여봐라.
글자. 예, 예. 프레이즈, 문장. 문장. 네. 음. 음, 음. 그럼 좀 달라지나요?
네, 많이 달라져요.
<laughs> 예.
그러면서 속으로 노래를 하면서 그거를 생각을 하면서 해보라고 했더니 그 순간은 달라지더라고요.
아, 근데 또 다시 혼자 갔다 오면 제자리.
그렇죠. 네네. 그래도 그거를 꾸준히 노력하는 친구들은 조금씩 달라져요.
<laughs> 어. 음. 아, 네.
음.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으네요.
음. 네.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진짜 대신해 줄 수도 없는 거고, 뭐 시대를 다르게 살았기 때문에 그 시대의 철학을 같이 공유하기도 참 쉽지 않은데, 어떤 비유적으로 해서 굉장히 좋은 선생님으로서 역할도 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음. 그럼요. 음.
자, 이런 자연에 오니까 사실 우리 그 윤문숙 선생님의 연주를 여기서 한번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만, 기회가 되면 한번 여기서 연주를 해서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네. <laughs> 음.
혹시 끝나고 괜찮으시면 여기서 잠깐 들려주시고 한번 좀 내보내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 공연이 이제 팔월 며칠에 있죠?
<laughs> 그래 볼까요? 네. 팔월 이십육일이요.
팔월 이십육일, 예, 국립국악원 풍류사랑방에서 하는 거고요.
네네. 음. 풍류사랑방에서. 네.
여기는 이제 어떤 곡들이 그럼 공연이 되나요?
어, 제가 그동안 하면서 좋아했던 곡들, 어, 평조회상 상령산을 혼자 독주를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가곡 중에서 청산도 절로절로 하는 계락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처음에는 제가 그거를 노래로 직접 하려고 했었어요.
노래도 배우셨잖아요. 예, 예. 어, 노래로.
근데 이제 올 초에 목 수술을 하면서 그건 좀 불가능해졌고, 그래서 해금 반주에 노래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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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다른 분이 하시고, 그다음에 태평가 하고, 음, 가곡 태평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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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는 다른 분이 하시고. 네. 음, 네. 그러니까 가곡 태평가. 태평가를 또 반주로.
태평가는 제가 반주하고 또 다른 분이 노래하시고, 네.
노래는 또 다른 분이 하시고, 네.
그다음에 이제 천년만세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제 제자들이 해금으로만 수제천을 해요.
네. 음. 아, 그거 멋있겠네요.
재작년에 백연학회라고 발족을 했어요.
음.
제자들이 모여서.
음.
네, 그거를 공연을 한번 했었는데 작년에는 돈화문 국악당을 예약을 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예, 그래서 올해 너네들이 한번 해봐라.
국악당. 음. 아, 못하셨군요. 예.
그래서 예, 제자들이 마지막 공연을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네. 음, 네.
아주 간단하게.
제가 그럼 그 공연에 좀 이렇게 숟가락 얹어서 제가 좀 기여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궁금한데.
사회를 좀 <laughs> 사회를 좀 <laughs> 여기서 약속하시죠.
<laughs> 그럴까요? 아, 예. 왜냐하면은, 아, 네. 저는 사실 딴 거보다도 해금만으로 수제천을 한다라는 게 어떻게 할지 정말 궁금해요.
<laughs> 음. 네. 예.
예, 거기에 대한 소회를, 예, 좀 느껴보고 싶습니다.
아주 괜찮아요. 이천십구 년에 코우스에서 했었어요.
아, 했었어요, 한번.
네네. 네.
네. 한번 이번에 한 몇 명 정도 가나요?
그때는 많은 인원이 했었고, 이번에는 한, 어, 여섯, 일곱 명? 네, 정도 할 거예요.
아, 그래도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공연이 되겠네요.
네네. 네네. 네.
자, 그러면은 팔월 공연 때까지 아주 여러분, 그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건강도 좀 잘 챙기시고, 예, 또 정년퇴직 후에도 아마 계속 역할이 또 있으실 것 같으니 그 활동 이후, 그 정년퇴직 이후의 활동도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laughs> 네. <laughs> 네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